오메가3 이렇게 활용하면요, 웬만한 피부 고민 싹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약사로서 오메가3 피부 꿀팁 모두 알려드리니까요. 이거 놓치면 절대 안 되겠죠? 우선 저장해두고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는 여드름 피부입니다. 여드름은 염증에 의해 발생하기도 하고 피지가 과도하게 분비해서 발생하기도 하고 호르몬에 의한 영향도 절대 무시할 수 없죠. 이 세 가지에 모두 도움이 되는 조합, 오메가3와 유산균 조합입니다. 자, 그 다음 피부가 건조하고 피부 속건조까지 있는 분들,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싹 잡아두면서 좋은 세포막을 형성해주는 오메가3의 빌베리 조합을 활용해보세요. 여기에 하나만 더한다면 아스타잔틴까지 더하면 베스트입니다. 피부 건조뿐만 아니라 약사들이 눈 건조에도 활용하는 대표적인 조합이에요. 넓어진 모공과 개기름을 잡아주는 조합, 바로 오메가3의 고함량 비타민 B군을 보충해주세요. 비타민 B군 고함량 제품을 드시면 판토텐산, 비타민 B3 이런 것까지 보충할 수 있겠죠. 자, 마지막 한 가지 꿀팁 더 나갑니다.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고민인 분들, 피부가 정말 약해져서 홍조라던가 알러지, 접촉성 피부염 이렇게 외부 자극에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상태인데 오메가3의 피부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비타민 D 조합이 핵심입니다. 이거 꼭 저장해두셔야 꿀피부 될 수 있겠죠.